예, 시간이 넉넉지 않아요. 자, 다음 우리 구 번 좀 봅시다. 어, given the dominance of economics in public life, it's no surprise that so many university stu- students, if given the chance, blank. 자, 여기 문장 구조를 파악해야 되겠네, 그치? 우선 이제 given하고 given하고 나왔잖아, 그치? given 하면 이게 사실 이제 분사 구문인데 given이 문두에 이렇게 나왔을 때는 분사 구문 취급을 하지 않고 그냥 일종의 전치사처럼 취급해요. 전치사로 봐도 상관없다. 예, 전치사로 봐도 상관없어요. 전치사처럼 취급을 해도 상관없어. 그래서 뭐뭐에, 자, 이거 직역을 먼저 해볼까? 직역하면 뭐뭐 어떤 어떤 내용이 주어질 때, 어떤 어떤 내용이 또는 무엇이 주어질 때 이런 의미야. 이게 직역이야. 그래서 의역하면 어떻게 되냐면 뭐뭐에 대해서, 뭐뭐에 또는 뭐뭐에 대해서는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거예요. 글자 너무 작나요? 쌤이 왼쪽에다가도 공간을 만들어 놨는데. 자, 이거 이런 거죠. given, give, given이라고 give의 이제 피피가 문두에 이렇게 나왔을 때, 문장의 앞쪽에 이렇게 나왔을 때, 또는 어떤 구의 앞쪽에 나왔을 때, 어, 이건 이제 이 given을 분사 구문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분사로 생각할 수 있는데, 이제 문법적으로는 분사 구문인데, 이게 어, 전치사처럼 이렇게 써, 쓰여요. including처럼. 이걸 전치사, 전치사 취급을 할 수 있다는 거지. 전치사 취급을 할 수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전치사 취급이면 뒤쪽에 어, 명사나 명사구, 명사절들이 올 수 있겠죠. 그렇죠? 맞죠? 그러면 이게 직역을 하면, 직역을 하면 해석이 어떤 어떤 무엇 또는 어떤 내용이, 어떤 내용이 주어지면 또는 주어질 때 뭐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는 거지. 일단 던져 놓는 거야. 주어질 때. 근데 이걸 의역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뭐 뭐 위에 있는 이것들 이것들에 대해서 또는 대해서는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거야. 이런 이러한 내용이나 이러이러한 대상이 주어졌을 때 이런 거예요. 알겠지? 이해됩니까? 음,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요렇게 의역된 거 요거를 이렇게 뭐 기억을 하면 좋겠죠. 좋겠죠, 그렇죠? 비슷한 게 어떤 게 있냐면 우리 분사로 분사 구문 사용할 때 Concerning이라는 표현 많이 쓰거든요. Concerning 하게 되면 이거 concerning 다음에 이제 명사 구절 이렇게 나오면 무엇 무엇에 대해서 뭐 이렇게 해석해요. About한 느낌으로. 그 다음에 조금 어려운데 여러분, touching이라는 게 있어요. Touching, touching 무엇 무엇을 건드릴 때 touching이라는 표현도 똑같아요. 뭐뭐에 대해서라는 표현으로 쓰입니다. 이게 전부 다. 음. 네, 요 근래는 우리 뭐 concerning, touching, concerning 본 적 있을 거고 touching은 여러분 못 봤던 거, 여러분 수업 시간에 선생님 다룬 기억이 없고 given은 많이 보이죠, 그렇죠? 그런 표현들을 여러분 익혀 놓- 놓으시면 좋다. 자, 조금 보면 given the dominance of economics in public life, 뭐 이게 이제 전명구죠. 그래서 경제학에 이거는 뭐 뭐예요? Dominance가 어, 지배력, 지배, 우월성 뭐 이런 뜻이죠. 그래서 경제학의 우월성에 대해서, 공적 삶에 있어서의 경제학의 우월성에 대해서 이런 뜻이에요. 그렇죠? 공적인 삶에 있어서 경제학의 우월성에 대해서 여기 여기 economics 하는 게 경제학이야. 경제학의 우월성에 대해서 it's no surprise that, 자, 이런 것들은 그냥 바로, 그렇죠? 바로 여러분 기억해야 되는 거죠. 놀랍지도 않다. 뒤에 내용이 놀랍지도 않다라는 거죠. 자, so many university students, 매우 많은 대학생들이. 여기 보면 이건 부사, 딱 봐도 부사구잖아요. 딱 봐도 부사구잖아요. 이렇게 부사구죠. 그럼 이게 이제 이 명사 students가 주어가 되면 여기는 동사가 이렇게 오겠죠. 이게 구조상 경제학이 중요하니까 많은 대학생들이 뭐 뭐 하는 것은 하나도 안 이상해. 당연하다. 이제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If given the chance. 여기서 given은 앞에 이 given하고 달라요. 이거는 뭐 기회에 대해서 뭐 이렇게 해석이 되네. 기회에 대해서 대해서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만일, 그렇죠? 만일 하고 여기 주어 동사 다 어, 주어랑 be 생략돼 있고 피피 바로 왔지. 그래서 이 부분은 구조상 해석하면 주어진다면 이렇게 주어진다면 이렇게 해석이 맞겠죠. 그렇죠? 만일 기회가 주어진다면 기회가 주어진다면 학생들이 뭐 하는 것은 어, 이상하지 않아. 이 답이 바로 나와요, 여러분. 봐요. 이런 내용이잖아. 경제학이 경제학이라는 게 공적 사회에서 우월해. 경제학이 우월해. 경제학이 우월성이 있어. 지배력이 있어. 그러면 안 이상하대. 학생들은 학생들이 대학생들이 기회 있으면 뭐겠니? 이거 뭐 들어가겠니? 경제학을 배우겠지. 그치? 맞죠? 끝이잖아, 이게. 논리가 뭐 있어, 이게. 누가 봐도. 그럼 다 바로 찾아볼까? 그냥? 경제학이 중요하니까 학생들이 경제학 배우겠지. 물론요. 이거 이제 선생님이 답을 알고 한번 읽어봤기 때문에 더 자신 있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답 물론 번호는 몰라요. 예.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어, 간혹 보면 함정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답을 찾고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면 안 돼. 그 밑은 좀 더 확실히 가지고 빠르게 읽을 수 있다는 거죠. 자, 일 번. Choose to further their studies abroad. 자, 경제학 할래. 나 경제학 할래. 경제학 학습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야 되는 거야. 다른 이야기가 나와야 되는 게 아니고, 그치? 여기서는 further, 이 further이 동사로 뭐냐면 이게 further이 이게 더 깊, 뭐 이렇게 더 깊은 심도 있는 이런 뜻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거는 더 심도 있게 동사로서 뭐 어떤 뜻이냐, 발전시키다, 심화시키다, 발전시키다, 심화시키다 이런 뜻이에요. 그들의 연구를 해외에서 더 발전시키기를 어, 선택한다는데 경제학하고 상관없죠. 맞죠? 그죠? 그냥 아닌 거죠. 해외 뭐 이런 거 아닌 거죠. 어, 격려받는다. 뭐 하도록? Take up a related job. 관련 직업을 선택하도록 격려받는다. 이것도 아니죠. 관련 직업 뭐 이런 거. 관련 직업하고는 이하 또 상관이 없다고 보게 되고 opt to. 자, opt to는 선택한다는 거죠. 공부하기를 선택한다. A little, 약간, 약간 공부하기를 선택한다. As of their education. 어, 그들 교육의 일부분으로서 약간 공부하기를 선택한다. 이것도 뭐 경제학에는 내용이 없네요. 그렇죠? 근데 조금 찜찜하긴 하죠. 그렇죠? 좀 놔두고 사 번 are willing to share their biggest financial struggle. 자, 기꺼이 공유한다. 그들의 가장 큰 경제적인 투쟁, 고군분투, 고생을 공유하게. 여기 보면 경제적인 이게 어, 재정적인 고생이잖아. 이 재정적인 고생이랑 경제적 이 경제학을 학습하는 거랑 아무 상관도 없어요. 이건 뭐냐면 돈 때문에 힘든 거야. Financial struggles는 뭐냐면 돈 때문에 힘든 거야. 알겠니? 경제학하고 상관없어요. 아니지, 그러니까. Exercise their political right through economic earnings. 자, 어, 실행한다. 그들의 정치적인 권리를 실행한다. 뭘 통해서? 경제적인 벌이, 수입, 경제적 수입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거는 자, 여기도 잘 봐. 이것도 잘 보면 economic earnings인데 이게 경제하고 관련 있는 것 같지? 관련 있는 것 같지? 관련 없어요. 이거 관련 없다. 이거는 그 돈벌이야, 돈벌이. 이건 그냥 돈벌이야. 경제학을 공부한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냥 이건 뭐 무슨 말이냐면 돈을 벌어서 정치적인 힘을 갖는다 이 뜻이야. 아무 상관이 없어요. 알겠니? 그러니까 이런 거 주의해야 돼. 그러면 차라리 제일 가까운 건 뭐냐면 이 번인데 왜 그러냐면 이 번하고 삼 번이구나. 왜 그러냐면 여기 무엇을 공부한다는 게 안 나와 있지. 그치? 그러니까 이 부분은 경제학이 생략되어 있을 수 있다 라고 추측하고 답을 삼 번으로 찾아야 돼. 왜냐, 일, 이, 사, 오 번이 확실히 답이 아니기 때문에. 생략되어 있다라고 밖에 볼 수 없는 거예요. 알겠니? 물론요. 모르겠어요. 어, 출제를 만약 이렇게 생략된 부분이 답이 되도록, 뭔가 생략되어 있는 부분이 답이 되도록 출제할 것 같지는 않아요. 이의제기가 들어올 수 있거든. 소송 걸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출제하지는 않지만, 그러나 그 해답을 찾아가는 어떤 일반적인 원리나 논리로 볼 때는 일, 이, 사, 오 번이 확실히 아니다라고 선생님이 이야기했잖아, 방금. 그러면 그나마 제일 애매한 게 뭐밖에 없어요? 삼 번밖에 없죠. 삼 번은 심지어 말을 만들 수 있잖아. 그치? 그래서 정답이 삼 번이다. 좋은 문제는 아니지만 그러나 답은 확실히 찾을 수 있다. 심지어 첫 번째 문장만 읽고 답을 찾았다 이거지. 선생님 이야기한 것 중에 논리적으로 빗나간 게 있나요? 없죠. 어려운 문제가 아니다는 거지. 결코. 자, 그 다음 봅시다. 경제학을 배우자. 배우는 게 마땅하다. 뭐 당연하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 글은 이제 그런 어떤 논조로 쭉 한번 읽어보면 every year 매년 around five million college students 오백만 명 정도의 미국, 여기 끝에 alone 있는 거는 미국만 이런 뜻이야. In the United States alone 미국만, 미국에서만 이런 뜻이거든. 뭐뭐만 써줄까 이렇게 혹시 뭐뭐만 이런 뜻이야. 이게 홀로란 뜻이. 그래서 미국에서만 약 오백만 명 정도의 어, 학생들이 졸업한다죠. 졸업한다. 졸업한다. 어, at least 최소한 하나의 경제학 어, 과정들을 under their belt. 아, 자, 여기서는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with 분사 구문으로 봐야 되겠죠. with 분사 구문. 그래서 with A, B라고 하면 A가 B인 상태로 설명했죠. with 분사 구문 설명했죠. with A, B일 때 이 A는 당연히 명사 들어갈 거고요. 그렇죠? 명사 명사고 들어갈 거고 B에는 뭐 분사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형용사 들어가고 그 다음에 전명구 따위들 들어갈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조금 더 선생님 설명하면 했기 때문에 좀 더 간략하게 설명하는 거야. 이거는 A가 뭐뭐한 상태인 채 뭐 이런 의미잖아요. 그렇죠? A가 B한 상태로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with 어, 분사구문이다. with 분사구문. with 분사구문. 이것도 또 책에 따라서는 with 부대 상황 구문이다라고 어, 그렇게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알았죠?
아, 이제 필기 안 해도 눈에 익을 때도 됐잖아. 눈에 발릴 때도 됐잖아. 그렇죠? 아직 멀었어? 그럼 더 해주겠습니다. 눈에, 눈에 발릴 때까지. 그럼 여기 보면 이렇게 되겠죠. 최소한 하나의 경제학 코스, 강의란 말이야. 경제학 코스가 under their belt인데 이거는 그들의 벨트 아래에 있는 채 이렇게 되잖아요. 이게 벨트 아래에 있단 말은 이 표현은 미어 미구어인데요. 벨트 안에 있단 말은 여러분 벨트 밑에 뭐 있니? 정확히 말하면 벨트 안쪽이죠. 벨트가 없어요. 벨트 안쪽에 뭐 있어요, 여러분? 바지 안에 뭐 있어요? 배 있죠, 배. 그러니까 이게 under their belt라는 건 배 속에 있단 말이야. 알겠나? 그래서 이거는 첫째는 가장 우리가 좀 원초적으로는 이미 먹은 이런 뜻이야. 이미 먹은. 이미 먹은. 뭔가를 밥 같은 거 말이야. 밥 같은 거. 이미 뭔가를 먹었어. 먹은 상태이거나 혹은 조금 이렇게 비유적으로 표현하면 야, 그 나 이미 먹었지. 이미 경험한 이런 뜻이요. 이미 경험한. 이미 경험한. 이런 의미다라는 게 벨트 아래 있다는 게 재밌죠? 그래서 이제 얘네들이 한 오백, 육, 오백만 명 정도 되는 이 미국 대학생들이 졸업할 때는 한 개, 최소한 한 개 정도의 경제학 코스를 이미 다 경험하고 배우고 나온다 이런 뜻이에요. 이해되죠? 예. 독해 못해도 상관없어요. 답은 우리 이미 찾았다, 그지? A standard introductory course that originated in the United States and is widely known as Econ 뭐라 할까? 백일이라 할까? one oh one is now taught throughout the world with the students from China to uh, Chile learning from translations of the very same uh, textbooks used in Chicago and Cambridge, Massachusetts. 아, 발음이 엉망이네. 자, 여기 standard하고는 표준 뭐 이런 뜻이죠. 표준 이게 아, 이게 intro 이게 introductory는 원래 introduce가 도입하다, 소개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도입적인 이 말이니까 초심자의, 초보자의, 입문자의 뭐 이런 뜻이야. 입문, 입문의 이게 형용사로서 입문 처음에 도입하고 소개하는 거니까 입문의 뭐 이 정도 뜻이 되겠죠. 입문, 입문 코스죠. 입문 코스. 자, 기원한 이 관계대명사겠죠. 대시. 예. 기원했던, 기원했던 이거 수동 아니다. 기원되었던 아니고 기원했다 자동사니까 수동 아니에요. 이런 거 기원되었다 해서 수동으로 생각하지 마라. 자, 어디서? 미국에서 기원했고, 미국에서 기원했고, 어, and is widely known as Econ one oh one. 음, 이거는 구조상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originated라는 이 부분을 이걸 일 번 동사로 보고 그 다음에 is, is known 하고 이렇게 수동으로 연결돼 있죠. 이거 이 번 동사로 보면 여기에 아, 관계대명사 that이 역시 생략이 되어 있다. 이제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앞에 있는 어, introductory course를 설명하는 거죠. 꾸며주는 거죠. 그렇죠? 미국에서 시작되었고 그리고 널리 알려진 뭐로? Econ, economic course 뭐 이런 뜻인가 봐요. Econ 백일로 알려져 있는 이렇게 되겠죠. 그러한 어, 입문자 코스가 이렇게 되겠죠. 됐니? 그러면 요거를 기호로 표시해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형용사 예, 절이 되겠네요. 요게 사실 선생님이 형용사라고 쓰는 형용사 표시예요. 요거는 선생님 그냥 부사 표시고, 그쵸? 예전에 독해할 때 선생님이 이 기호들로 완전히 뒤덮, 뒤덮었어요, 이걸. 그거 다 뒤덮, 뒤덮으면 여러분들 왜 그거 있잖아. 분석본 있죠. 모의고사나 이게 수특 분석본 받았잖아. 그 분석본에 막 말로 막 이게 적혀 있잖아요. 그걸 모든 걸 선생님이 기호 다 기호화 시켰어요. 분사구문이고 뭐 이거 싹 다 기호로 다 만들 수 있어요. 근데 그거를 선생님 교육을 시켰는데 그게 좋기는 해요. 근데 좀 한동안 훈련해야 되는데 그걸 지겨워하더라고. 그게 훈련된 사람은 정말로 할 게 없고 진짜로 내신 준비할 때 정말 수월했고요. 그래서 이제 고른 찌꺼기다. 과거 교육, 과거, 과거의 어떤 교육의 흔적이다. 이렇게 <laughs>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게 a standard uh, introductory course가 이렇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겠죠. 이게 코스가 단수니까 is로 받았겠죠. 그렇죠? Now taught 현재 현재 어, 가르쳐진다니까 교육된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가르쳐진다. Throughout the world 전 세계적으로 가르쳐진다. With the students 학생들과니까 학생들에게 이렇게 되겠죠. 학생들에게 음, 학생들에게 가르쳐진다. 음, 여기 자, 여기서도 보니까요. 얘들아 봐봐. 여기 learning하고 지금 이렇게 ing와 있잖아. 그치? 그럼 이것도 봐라 얘들아. with랑 요 learning이랑 이렇게 끊으면 어떻게 돼? From from China to Chile 하는 이 부분은 여기 이렇게 수식을 하면 with A, B 이렇게 볼 수 있겠지. 맞죠? 그러면 학생들이 배우는 상태로 이렇게 되죠. 학생들이 배우면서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차피 이 with 같은 경우에도 일종의 유사 분사 구문이기 때문에 해석이 자유롭다고. 학생들이 배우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떤 학생들 중국부터 칠레 애들이 다. 그러니까 중국하고 칠레하고 남미니까 굉장히 떨어져 있죠. 그렇죠? 얘네들이 다 배우는 상태가 되는 거지. 어떤 어, 뭐 어디서 배우냐면 어, translations인데 이건 translation이라는 게 번역이잖아. 번역으로부터 배운다는데 이거는 내, 내용상 번역된 것 해서 번역본이겠죠. 뒤에 보면 바로 동일한 어, 그 교과서의 번역본, 명사로서 번역본, 번역본이 되겠죠. 이렇게 번역된 본을 뭐에 동일한 교과서죠. 어디 어, 어떤 어떤 사용되는 이렇게 되겠죠. 사용되는 어디서? 시카고와 어, 여기. 자, 그게 미국이잖아요. 미국에서 사용되는 똑같은 바로 the very same이니까 바로 동일한 그 교과서들의 번역본에서 배우는 상황이다 이 말이야. 알겠니? 알겠죠? 음. 자, 모든 이런 학생들에게 그 학생들 입장에서 이렇게 되겠죠. 이 Econ 백일은 되었다. A staple part of broad education. 아주 넓은 교육 과정의 중요한 부분이다. sta, staple 하게 되면 stable 아니다. 안정적인이 아니라 주요한, 예, 주요한. 우리가 중요한 거는 어떻게 해요? 서류들이 중요한 게 있으면 어떻게 해요? 스테이플러로 찍죠. 네. <laughs> 억지, 억지스럽죠. 억지. 근데 staple이라는 게 이거 스펠링이 같아요. 스테이플로 찍, 찍는다 할 때 staple이고 외울 때 중요한 거는 스테이플로 찍는다 해서 이게 staple 하게 되면 형용사로서 주, 주요한, 중요한 뭐 이런 뜻이다라고 아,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게 헷갈리는 거는 stable하고 P 대신에 B가 들어가면 안정적인이라는 뜻이 되겠죠. 다르죠, 그렇죠? 자, 중요한 부분이 되었다. Whether they then head off to become an entrepreneur or doctor, journalist or political activist. activist. 자, 여기 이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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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든지 아니든지니까 이 뒤쪽 부분은 이제 부사절이 되겠죠. 그렇죠? They then, 그리고 나서, 여기서는 우리가 이제 그리고 나서 정도를 해석하게 되겠죠. 그리고 나서는 뭐야? 앞에서처럼 그 이게 Econ 백일이 중요한 부분이니까 얘들이 어떤 경제 과정을 수료하고 나서 이런 말이 되겠죠. 여기서 then 그리고 나서 그들이 head off to. 자, 여기 이제 조금 헷갈리는데 원래 이제 head off가 뭐냐면 자, head off가 원래 대가리를 들이밀어서 뭔가를 막는다는 뜻이에요. 이게 head off 자체는. 그래서 선생님, 이게 과연 이게 내가 아는 표현하고 좀 다른데요. 그래서 내용이 좀 안, 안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어 그냥 좀 편하게 기본적으로 해석을 하겠습니다. head라는 게 이게 주어가 여기 있으니까 head 동사겠죠. 이, 이 head는 뭐냐면 어디 어디로 어떤 어떤 방향으로 향해 가다. 다시 쓸게요. 어디 어디를 어디 어디를 향해 나아가다.
막 이런 뜻이에요. 원래 head가. 알겠니, 무슨 말인지? 됐죠? 그럼 여기 off는 뭐냐면 그냥 부사인 거야. 부사. 이렇게 off는 부사죠. 그래서 off는 분리의 의미야. 분리의 의미. 그래서 이 head off는 이, 이 표현을 잘 모르겠는데 어딘가가 이게 어떤 어떤 A란 지역이 있잖아. A란 지역이 있잖아. 그렇지? A란 지역이 있으면 여기서 분리되어서 어딘가로 나갈 때 head off라는 표현을 썼구나. 분리되어서 다른 미지의 세계로 갈 때, B란 지역으로 갈 때 head off라는 표현을 썼구나라고 생각하는데 사전에는 이렇게 안 나오는데 선생님 그냥 찾아봤는데 여기서는 그냥 선생님 추측이에요. 알겠니, 무슨 말인지? 그래서 나아가는 거지. 나아간다. 나아가서 to become인데 어, 이 to become은 이제 두 가지로 해석될 수 있는데 되기 위해서 나아간다 하더라, 뭐 나아가든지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혹은 나아가서 어딘가 다른 곳으로 나아가서 된다. 그래서 어딘가로 나아가서 그래서 된, 되든지 어쩌든지 뭐 이렇게 되면 이 그래서가 들어가는 건 동사와 부정사 사이에 그래서 들어가는 거는 해석쌤이 어, 그 해석이 아니라 무슨 용법이라 그랬지? 부사적 용법의 결과라 그랬지. 그치? 부사적 용법의 결과. 그래서 결국 어떻게 어떻게 되다. 그러니까 이것도 쌤이 한 번 더 설명하면 동사가 있고 그 다음에 to 부정사가 이렇게 나올 때 to 부정사 나올 때 자, 일 번 이 동사가 의지동사일 때, 의지를 가진 동사일 때 이 to 부정사는 부사 목적이 되는 거예요. 어떤 목적을 가지고 움직이는 거니까 해석이 뭐 뭐 하기 위해라고 이제 이렇게 해석이 된다라고 이야기했고, 그쵸? 그 다음에 두 번째 뭐냐면 이 동사가 아무 의지가 없어. 그냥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됐어? 잘하다 보니까 의사가 됐어. 뭐 이런 식으로 무의지 동사 다음에 부정사가 이렇게 올 때는 부정사가 이렇게 올 때는 이때는 역시 부사적 용법인 건 맞지만 결과가 되는 거지. 이건 뭐냐면 동사 하다 보니 의지를 가지지 않고 동사 하다 보니 결국 자, 하다 보니 결국 다르게 하자. 동사하다. 그래서 그래서 쌤이 쓰니까 결국 뭐뭐 하게 되다. 이게 이제 부사 결과 용법인 거야. 알겠죠? 이 동사의 성격에 따라서 이제 의지가 있는 거냐 없는 거냐에 따라서 뒤에 이제 해석을 이렇게 해주는 거죠. 해석 기법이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어 이거 이상한데, 뭐 뭐 위에라고 해석하면 이상한데 일 때 아, 부사 결과 용법이라는 게 있구나라고 알고 있으면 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됐니? 이해되니?
자, 그러니까 자, 그들이 그 학생들이 그 학생들이 이제 어, 경제학의 기본적인 입문 과정을 이수한 학생들이 떠나가서 뭐 되든지 어쩌든지 된 뭐 whether whether니까 된 되든 어쩌든 간에 이런 뜻이 되겠죠. 뭐 기업가가 되든 의사가 되든 또는 뭐 이렇게 언론인이 되든 혹은 뭐 정치적인 활동가가 되든 어쩌든 간에 간에 어, 이 백일 과정이라는 것은 이렇게 넓은 broad education의 중요한 부분이 되었다. 자, 해석은 별거 아닌데 선생님 설명을 길게 했네요. 그 다음 even for those who never study economics. 자, 이렇게 뭐 꾸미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경제학을 전혀 공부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이렇게 되겠죠. 에게도 the language and the mindset of Econ one oh one so pervades public debates. 어, 자, 여기 이렇게 끊기면 경제학을 전혀 안 배운 그런 학생들에게도 자, 이렇게 되겠죠. 요 부분이 앞에 있는 얘네들을 다 꾸미는 거야. 얘네들을 다 꾸민다는 거는 자, Econ 백일의 언어와 이 언어인데 Econ 백일의 언어는 뭐냐면 여기에 사용된 용어들이겠죠. 전문 용어가 되겠죠. 전문 용어, 학술어를 이야기하는 거죠. 학술어. 여기서 배운 말들이죠. 그 다음에 이거 mindset은 사고방식이죠. 외워보라. 마음의 세트니까 사고방식이죠. Mentality. 다른 말로. 사고방식. 이런 사고방식이라는 것은 so pervades. pervade도 좀 어렵죠. 이거는 pervade는 어, 만연되다 또는 뭐 침투하다, 스며들다 이런 뜻이죠. 퍼져 있는 거야. 알겠니? 네. 퍼져 있다. 음, 그래서 매우 so pervades, 매우 퍼져 있다. 이게 많은 학생들이 경제학 과정을 수강했잖아. 그럼 거기서 배운 용어라든가 language, 용어라든가 또는 사고방식들이 퍼져 있다. 공적인 토론에 스며들어 있다. That it shaped the way uh, that uh, 아니네. 미안. 자, 이 that은 쌤 위에 so를 놓쳤네요. So that이네요. So that이네요. 그렇죠? 너무 퍼져 있어서 그래서 그것은 shapes 만든다 이렇게 되겠네요. 만든다. 그러니까 여기 여기 이제 그것은 얘들 이야기하는 거겠죠. 얘들.
혹은 혹은 어, 이렇게 퍼져 있는 현상, 뭐 둘 다 볼 수 있겠죠. 그렇죠? 맞네. 그것은 만든다. 방법을 만든다. 우리가 economy uh, that we all think about the economy. 우리 모두가 경제에 대해서 생각하는 방법을 만든다. 이렇게 되죠. 요거는 요렇게 꾸미는 건데요. 이때 that은요, the way잖아. 그럼 여기에 논리적으로는 쓸 수는 없지만 how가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지? 근데 how 들어간 자리에 that이 대신 써져 있죠. 그럼 이 that은 관계 부사예요. 관계 대명사 아니라 얘는 관계 부사가 되는 거지. 물론 way를 같이 the way랑 how를 같이 쓸 수는 없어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내용이 나오는 거지. 경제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들. 즉, what it, what it is. 그게 뭔지 이렇게 되겠죠. 이 경제란 게 뭔지, it이 경제죠. 그렇죠? How it works. 경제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 다음에 what it is for. 무엇을 위해, what for. 무엇을 위해 그 경제가 존재하는지 이렇게 되겠죠. 되니? 이해됐어요? 오케이. 자, 어, 답 찾는 거는 매우 쉬웠고, 그 오히려 이제 나머지 부분들에 있어서 선생님이 어, 설명 조금 더 길겠다. 오케이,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